아, 눈이 엄청나게 눈보라가 세차게 휘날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부안 마실길 이순신 세트장 쪽으로 저희 서해랑길 46코스 나오겠네요. 서해랑길 46코스 출발합니다. 여기는 격포.
아, 격포항 항구에 선박들이 아직 그냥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아, 눈보라가 그냥 세차게 휘날리고 있습니다. 격포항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변산 마실길, 월거리 봉수대, 여기 공항 3km, 솔섬 지질명소 5km, 여기로 올라갑니다. 눈보라가 계속 치고 있습니다. 길은 평편해지고 초기에만 좀 가파르지 걷기 좋네요. 서해랑길 리본이 바람에 휘날리고 있습니다. 바람이 얼마나 세차게 부는지 갈림길이 나옵니다. 공항 쪽은 우측 임도길을 통합니다. 정상 쪽으로 안 가고 임도길 공항 쪽으로 갑니다. 임도길로 계속 진행합니다. 아, 눈보라가 세차게 휘날리고 있습니다. 여긴 부안 마실길 이순신 세트장 쪽으로 0.2km. 서해랑길 46코스 태그 발견. 봉수대 올라가는 길, 여기 이순신 세트장이 있네요. 부안 마실길 쉼터. 우측으로는 군부대가 있고 좌측 내리막으로 내려갑니다. 이순신 세트장 쪽으로 가는 길.
이순신 세트장입니다.
킬로미터 지점.
이순신 세트장. 아, 눈 내리는 아침에 이순신 세트장 멋있게 보입니다. 부안군 영상 세트장 전라좌수영 세트장이, 전라좌수영 세트장이 아주 크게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펜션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바다가 보이고, 해안가 산을 깎아가지고 그냥 전부 펜션 단지로 만들어서 좀 위에 국토가 많이 파괴되고 있네요. 아, 공항까지 0.5km. 산타 할아버지가 보이네요. 대형 펜션들이 궁항 마을로 들어섰습니다. 여기도 리조트 뭐 펜션들이 엄청 많이 들어서고 있고, 집들이 다 잘 지어져 있네요. 커피집도 있고. 궁항인데 배는 한 척도 안 보이네요. 오늘 서해랑길 46코스는 그 마실길 4코스 5.7km하고 5코스 두 개 구간을 걷는 겁니다. 날머리는 모항. 언덕을 넘어서 전망대가 보이고 넘어갑니다. 제설처럼 하트 표시를 뭘로 해 만들었나 이거. 뭐 화분, 조그마한 화분들도 이렇게 만들어놨네. 다시 또 눈발이 엄청 휘날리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이거 눈발이. 두포 갯벌 체험 마을입니다. 두포 갯벌 체험 마을 해변을 걷습니다. 눈보라가 바람에 휘날리고 <laughs> 있습니다. 여기도 캠핑장을 만들어 놨는데 소나무들도 있고 운치 있습니다. 모항 쪽으로 두포항을 지나서 다시 언덕으로 올라갑니다. 저 해안가 위에 조그마한 언덕으로 여기도 교통호가 계속 잘 만들어져 있네요. 언덕을 내려와서 다시 또 해변가입니다. 솔섬 방향으로 계속 진행입니다. 눈이 엄청나게 눈보라가 치며 내리고 있습니다. 멋있는 조형입니다. 다시 바닷가 산길로 올라갑니다.
다시 해안가로 내려왔습니다. 모항 쪽으로 길인데 여기 조금 눈이 와서 미끄러워 가지고 잠시 추위를 피해서 솔섬마루 턱에서 뭐 좀 먹고 갑니다. 충분하게 쉬어가지고 여기 많이 불고 솔섬입니다. 솔섬 전망대 솔섬을 지나서 다시 또 언덕으로 올라갑니다. 해양안전체험관. 부안 마실길 가는 길, 자연 만천 부안. 아유, 길이 좀 이거 까리끼리 하네. 아휴. 다사다난한 한 해의 마무리 트레킹인가? 한 번 더 1월 1일 날 또 다시 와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7.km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현재 2시간
여기 졸음 쉼터 도로 옆에 졸음 쉼터를 아주 잘 만들어 놨네요. 전망도 좋고. 이제 도로를 버리고 언덕 밑으로 내려갑니다. 모항 갯벌 체험장까지 3.3km. 텐트가 이게 <laughs> 날라와서 여기 있는데, 아이고, 여기 또 무슨 수련관이 있는 모양입니다. 변산 산림 수련관.
모항. 여기는 오토 캠핑장. 전기가 들어오고 텐트 칠 수 있는 침상입니다. 모항 해나루 패밀리 호텔 멋있게 지어져 있습니다. 서해랑길 46코스 드디어 끝냈습니다. 아, 여기 내려오다가 눈이 있는 저 데크에서 삿가닥질을 헷가닥 넘어졌습니다. 다행히 다치지는 않았고 <laughs> 카메라도 이상 없고 고프로도 배터리가 분리돼서 있는 거 찾았고 핸드폰도 떨어져서 눈속에 파묻혔는데 괜찮겠죠. <laughs> 아이고, 눈 오는 날 46코스 비록 거리는 짧았지만 경치는 좋았고 좋았습니다.